아, 이렇게 추운데 무슨 농구야. 아, 손 봐봐. 완전 빨갰잖아.
누가 아직도 겨울철에 호 불어가면서 손 얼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농구하고 그러니? 마스터 김호장갑과 함께 겨울철에 따뜻하게 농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GT 아카데미의 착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프리뷰만큼이나 착화 리뷰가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열심히 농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올해 또 신어보면서 착화 리뷰 준비했으니까 프리뷰 때 좀 못 담았던 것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구매를 또 망설이고 있으시다면 착화 리뷰와 프리뷰를 함께 보시면서 나에게 맞는 농구화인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무난하게 편안하게 신을 거면 정 사이즈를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저처럼 발끝까지 좀 핏하게 신으시는 분들은 반다운도 가능한 공간감이기 때문에 반다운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핏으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피팅 자체가 프리뷰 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좋은 편이고요. 마지막에 shoelace hole의 위치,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잘 잠깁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피팅감은 상당히 우수하다. 대신에 어퍼의 질감에서 오는 약간 싸구려 느낌, 그리고 이 어퍼의 질감 때문에 이 앞쪽의 toe box의 밀착감은 여전히 좀 떨어집니다. 오히려 신으면 신을수록 신발 사이즈가 좀 늘어나니까 이 앞쪽의 toe box 공간이 살짝 높았던 것들이 조금 더 높은 느낌이에요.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공간감들이 싫으신 분들은 그 공간 확인하셔가지고 사이즈 맞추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팅이라던가 지지력은 역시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접지가 XDR로 나와가지고 내구성도 뛰어난 편인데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미끄러운 코트에서도 전혀 플레이할 때 접지 신경이라던가 미끄럽다는 생각을 전혀 받지 않을 만큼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야외 코트에서도 훨씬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XDR에 강하게 나왔고 좋은 접지 갖고 있으니까 접지력을 더 중요하게 보신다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쿠션이에요. 폼 쿠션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줌에어가 들어가 있는데 초반보다는 신어봤을 때 느낌은 확실히 좀 더 잘 느껴집니다. 오히려 초반에가 좀 덜 느껴지는 것 같고요. 신고 났을 때는 좀 더 말랑거리거나 텐션, 그런 어떤 탄성 같은 게 잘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밑에 쪽에 보시면 줌프릭 4가 생각나는 약간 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 이 바깥쪽이 조금 더 나와 있는 이런 느낌. 그래서 이게 구긴 다음에 튕겼을 때 이 뒤꿈치에 전해지는 어떤 그 cushioning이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폼 쿠셔닝을 가져가지만 일반 폼 cushioning 농구화들보다는 개인적으로 뒤쪽이 조금 더 풍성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말랑말랑 어떤 탄성 같은 것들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의 일반 폼보다는 조금 뛰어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가격대가 아무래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폼 쿠션에 어쨌든 한계들은 분명히 있으니까 엄청나게 물렁한 쿠션을 좋아하신다면 그 정도는 아니고, 예, 그런 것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10만 9천원 출시가 됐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보기에는 사실 큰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 첫 번째 컬러가 저는 블랙이라서 조금 촌스럽다. 그리고 어퍼에서 질감에서 오는 뭐 약간의 싸구려의 느낌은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질감 자체가 나쁘지 않아서 지지력 이런 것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 그나마 가장 아쉬운 얘기를 하자 그러면 바로 지상고입니다. 이 신발을 신으면서 내내 계속해서 아쉬운 게 들었던 거는 그거 다른 것도 있었던 건 아니고 지상고였어요. 조금만 좀 낮게 만들면 어땠을까? 어차피 폼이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그 1mm, 2mm 차이도 생각보다 되게 크단 말이죠. 이 신발의 높이라는 게. 그래서 조금 더, 하여튼 조금 더 낮췄으면 정말 정말 끝장내주는 좀 약간 가성비 농구가 나왔을 텐데, 확실히 지상고 높고 그리고 뒤쪽이 조금 좁은 느낌. 프리뷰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어떤 분들은 이게 뭐 아쉽다, 단점이다라고 말씀 안 하시지만 저는 뒤쪽이 좁은 느낌들이 막 수비하면서 뒷걸음을 치거나 뭔가 치고 나갈 때 약간 불안한 느낌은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쉬움들이 조금 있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 다음 지티컷 아카데미에서는 지금과 비슷하게 나오면서 지상고를 조금만 낮추는 모델로 나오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성비적으로 너무 좋으니까 하여튼 가성비 농구화를 원하시거나 나는 10만 원 초반대 농구화 중에 고르시려고 하신다면 지티컷 아카데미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니까 다양한 컬러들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즐거운 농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농구화 리뷰로 빨리 돌아갈게요. 고맙습니다.